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BMW X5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PPF 유리막 코팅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 작업은 하버캠프 전면에 세라믹 본드, 측면과 후면 베스트 본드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전면은 세라믹 본드 20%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측면과 후면 베스트 본드 10% 농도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필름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세라믹 본드 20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 10% 농도의 내부 시인성입니다. PPF는 5종 생활보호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이랑 손잡이 안쪽에 도어컵, 문 끝쪽에 도어 엣지, 트렁크 lid 부분이랑 주유구 캡 부분 PPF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 도장면에는 유리막 코팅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티타늄 코팅제 V2 프로 제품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BMW X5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